여정은 캐나다의 하느님 말씀 국제종교교육센터에서 기획한 가톨릭 신앙 연구 안내 프로그램 가운데 첫 번째로 나온 평신도를 위한 성서공부 교재이며, 본 영상물은 한국 가톨릭 생활 성서사에서 출간된 성서의 길을 따른 여정을 요약하였습니다. 이 교재는 교회에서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연구 결과에 바탕을 둔 표준적인 이론들과 주석을 채택하였습니다. 둘째 마당, 계약문의 문학 양식. 목표. 히타이트 계약문의 양식을 기초로 모세의 계약의 요소들을 분류한다. 안내의 말. 고대 문서, 특히 히타이트족의 문서에 대한 상세한 연구에 의하면 고대 근동에서의 계약 체결은 어떤 일정한 양식을 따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계약이 세력이 강한 왕과 약한 왕 사이에 맺어질 경우에 특히 그러하였다. 학자들은 계약 체결의 문학 양식을 재구성해 놓았는데, 여기서는 그러한 히타이트 계약의 문학 양식을 살펴보고 이를 성서의 계약에 나타난 양식과 비교해보기로 한다. 해설. 계약 체결의 문학 양식은 당신의 백성들과 맺은 하느님의 계약에 있어서 자칫하면 간과될 수도 있는 어떤 요소들에 우리의 주의를 집중케 한다는 점에서 도움이 된다. 특히 계약 양식의 역사적 서원에서는 역사의 중요성이 강조되어 있다. 계약에서 백성들이 약속한 순종은 하느님의 그들에 대한 사랑을 말해주는 확고한 역사적 증거에 바탕을 두고 있다. 백성들을 위한 하느님의 행위는 신화나 상상이 아니라 역사의 문제이다. 신명기 26장 5절에서 9절에 나타나 있는 구약에서의 신경과 사도신경에 나타나 있는 신약에서의 신경이 근본적으로 백성들을 위한 하느님의 역사적 행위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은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다. 백성들이 하느님의 이러한 행위와 선하심을 감사히 여길 때는 이 감사의 마음이 그들로 하여금 그분에게 순종하게 하는 동기가 될 수 있다. 그러나 그러한 감사의 마음이 충분히 강하지 못할 때 순종의 동기를 강화하기 위해서 축복과 저주를 상기시켜야 하는 것이다. 역사, 감사의 마음, 축복과 저주, 이 모든 것들은 계약 조문에 대한 백성들의 순종을 북돋우기 위해 필요한 것들이다. 히타이트 계약 양식의 발견은 하느님과 그 백성들 간의 계약에 대해서 중요한 통찰을 할 수 있게 했지만 여기서 주의할 것이 있다.
두 계약 형식 사이에 유사성을 강조하다 보면 하느님께 대해 매우 그릇된 견해를 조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다. 히타이트 양식에서는 우월한 왕이 그보다 열등한 왕에게 협정을 부과하는 것이다. 그 우월한 왕은 상대방이 거절할 수 없는 제의를 한다. 이러한 전제를 성서의 계약에 적용하면 하느님은 사람들로 하여금 당신에게 억지로 고마운 마음을 품게 하여 자기의 협정에 순종하도록 강요하는 막강한 사령관 또는 두목쯤 되는 분으로 보게 되는 미묘한 결과를 낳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이것이야말로 사실과는 가장 거리가 먼 이야기이다. 왜냐하면 성서의 계약에서 하느님은 백성들을 완전히 자유로운 상태에 두시기 때문이다. 하느님은 의심할 바 없이 매우 힘있는 분이시지만 그분의 힘은 백성을 사랑하는 데 쓰이기 위한 것이다. 즉, 그분의 힘은 더할 나위 없는 온화함 속에 들어있는 것이다. 성서 저자는 하느님을 히타이트 사령관에 비유한 것에 내포된 이러한 위험을 감지하고 하느님을 짙은 구름과 천둥 번개와 나팔소리 가운데 나타나시는 분으로 강력하게 묘사하기에 앞서 어미 독수리로서의 부드러운 하느님의 표상을 먼저 보여줌으로써 그것을 바로잡으려 시도한 것 같다. 하느님의 부드러우심을 강조하는 것은 하느님께서 노하시어 죄를 벌하실 수도 있다는 것, 축복뿐만 아니라 저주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망각시킨다는 반론도 나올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하느님의 저주는 그분의 축복과 마찬가지로 계약에 대한 백성들의 수락에 따르는 것으로 이해되어야 한다. 그들에게는 하느님께서 제안하신 관계를 맺어야 할 아무런 의무도 없었다. 그러나 일단 계약을 수락했다면 그것은 살아있는 인격적인 하느님, 아버지처럼 도덕적인 요구도 하시고 잘못을 벌하기도 하시는 하느님께 책임을 져야 한다는 이해를 수반하는 것이었다. 그러므로 히타이트 조약에는 나타나 있지 않은 어느 정도의 자유선택이 성서의 계약에는 나타나 있는데 이는 양자 사이의 중요한 차이이다. 그러나 히타이트 양식은 하느님께 대한 백성들의 관계에 대해서 기본적인 사실을 말해준다. 그것은 하느님이 그들의 유일한 왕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은 후에 백성들이 그들을 다스릴 지상의 왕을 갖는 것에 반대하는 논증이 된다. 사실 그들이 지상의 왕을 갖는 것이 하느님의 뜻이냐 아니냐 하는 논쟁이 백성들 사이에 전개되었는데 이 논쟁은 제8구역에서 공부하게 될 사무엘서에 나타나 있다. 백성들은 결국 지상의 왕을 선택하게 되지만 그들의 진정한 왕은 하느님이시라는 것을 끊임없이 확인했다.
백성에 대한 하느님의 절대적 왕권이라는 주제는 성서의 도처에서 특히 하느님의 통치에 관한 시편에서 빈번하게 나타나고 있다. 잠깐 생각해 봅시다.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계약을 맺는 데 있어 히타이트 제국의 계약 문서 양식을 채택하신다. 그러나 이와 같은 외적 양식의 유사성에도 불구하고 이 계약은 히타이트 계약문과 완전히 같은 것은 아니다. 이 계약은 하느님께서 현세의 왕처럼 백성들에게 당신의 힘을 과시하고 충성을 강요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백성들의 유익을 위하시는 사랑에서 나온 것이며 하느님 자신도 이 계약의 의무를 지신다. 따라서 이 계약은 하느님께서 인간의 자유를 속박하기 위해 맺으신 것이라기보다 오히려 쌍방의 자유와 책임에 의한 인격적인 사랑의 약속이다. 인간을 사랑하기에 인간의 조건과 현세적 삶을 무시하지 않으시는 하느님은 바로 그 시대 사람들에게 통용되던 계약 형식을 이용하여 당신의 뜻을 이루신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다. 하느님은 때로 인간적인 사회제도나 관습 등을 이용하시어 우리에게 다가오신다. 어쨌든 이 둘째 마당에서 알아들어야 하는 것은 하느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왕이시라는 것이며 하느님께서 이 계약을 꾸준히 이행하시고 마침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하시어 새 계약을 이루셨듯이 우리도 이 계약의 정점인 사랑의 의무를 다하도록 마음을 새롭게 다져야 한다는 것이다.
다음 영상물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구독 신청으로 함께 해주세요.